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제 시선을 한번 따라와 보시죠. 일단은 어, 이거 타보고 싶다. 응? 전기 나갔다. 어, 전기 다시 들어왔다. 어, 굉장히 독특하네요, 이거. 뭔가 저한테 신호를 보내는 느낌이 들어요. 와우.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다양한 컨셉카를 오늘 출시를 했습니다. 앞으로의 대세 트렌드이기도 하고 어, 대한민국을 이끄는 대표 자동차, 대표 에스유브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네요. 어, 굉장히 화려합니다. 뭔가 저한테 사인을 보내는 느낌이 들어요. 험비 똑같네요. 예? 에프백. 자, 측면 실루엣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 멀리서 들려오는 사운드, 배경음이 이 차량하고 상당히 잘 어울리고 도어 손잡이는 안으로 매립되는 형태로 보여집니다. 자, 차체의 이름은 KGMOBILITY 에프백이 되겠습니다. 토레스의 기본적인 형태를 보다가 지금 이쪽으로 넘어왔더니 상당히 다른 느낌을 받고 <coughs> 전기 충전 어댑터가 여기 보이네요. 케이지 모빌리티는 쌍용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쌍용 자동차가 갖고 있는 배터리의 플랫폼의 기본적인 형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차체 하부에 이렇게 깔리게 되는 것이죠. 이 배터리가 안정적으로 들어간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The best part of creating cars is seeing people love and enjoy them.
그리고 미션이 필요가 없죠. 구동될 수 있는 모터 장치로 해서 어, 이렇게 차축을, 바퀴를 움직이면서 차가 구동력을 갖게 되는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Move Humanity is about meeting life together. If you could do a good deed every day of your life, what would it be? For us, that commitment is building electric cars for the wellness of our community and environment.
자, 그래서 기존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쌍용에 대한 어떠한 엔진과 고정에 대한 플랫폼을 생각하셨다면 이제 새로운 개념으로 다가와 오셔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We move with people who are working together to make a positive change. Alpha means new beginnings to a future of living. We're inspired to live. Alpha is aiming to experience.
어, 뭐 흡사 그 미국에 있는 지엠씨에서 출시한 험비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Our electric vehicles are expertly designed to appeal to a wide audience and move the needle forward on mass adoption of E Vs.
험비, 어, 한 번쯤은 갖고 싶고 타고 싶은 느낌을 안고 있는데 그 차량의 어떤 느낌을 쌍용이 이제 우리한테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와우.
Creating electric vehicles, we believe.
쌍용, 지금 이제 이름 바뀌었죠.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야심작으로 출시를 할 것 같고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저도 한대 사게. 손잡이 들어가는 것만 좀 비엠더블유처럼 손가락 넣어서 툭 누르는 방식으로 공기 저항을 조금 받아도 되니까 그거 좀 생각했으면 좋겠고, 사이드 미러 한번 보시면요. 저번에는 저희가 이제 가까이 봤는데 오늘은 어, 일반인들 또 출입하시는 기간이라 또 바뀌었네요. 이렇게 백미러도 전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브롱코, 뭐 디펜더, 지바겐 여러 가지 성향들이 다 혼합되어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은 아마 이렇게 나오면은 모든 시장을 다, 어, 장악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늘도 저한테 인사를 해주네요. 험비 느낌도 나고, 그죠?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상부의 바스켓도 한번 보시고, 다들 지금 지나가시면서 그러죠. 험머 같다고, 그죠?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매력적인 엉덩이 한번 보시고요. 케이지 모빌리티의 에프백이 되겠습니다. 근데 테일 램프가 약간 영국 국기 같기도 하고 오묘한 생각이 드네요.
육천오백에서 칠천백만 원 사이로 나올 예정입니다.
선생님, 지금 얼마라고 그러셨죠? 방금?
육천오백에서 칠천백만 원 사이로 나올 예정입니다.
육천오백. 아, 그렇구나. 아직 출시일은 잘 모르시는 거고.
이십오 년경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십오 년도. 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가격이 조금 여러분, 어, 가격이 육천오백에서 시작이 된다고 하는데, 어, 그죠. 토레스는 쌍용을 요즘 먹여 살려주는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토레스가 좋은 이유는 생각보다 공간도 넓고 실용성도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루프에 짐을 싣고 내릴 때 보다 안전하게 roof rack 캐리어를 이용할 수 있도록 오프로드 감성의 실용성을 더한 클라이밍 핸들을 장착하였습니다. 소중한 이와 함께라면 앞좌석 콘솔의 armrest에 설치된 빌트인 공기청정기를 작동시켜보세요.
다 좋은데 도어가 좀 밋밋하죠?
삼중 필터가 초미세먼지를 구십팔 점 오 퍼센트까지 막아주고 항바이러스 C pillar에는 storage box가 부착되어 있어 roof climbing 핸들과 좌우 대칭으로 균형적인 디자인 효과가 있으며 반려견의 장난감 또는 차량용 공구 등 다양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좀 밋밋한 스타일입니다. 아, 여기다. 케이지 모빌리티. 어, 많이 광활해졌어요. 많이 큽니다. 작은 차는 아니라는 거죠.
차량 뒤쪽 실내 luggage 공간에는 일 피에스아이에서 백 피에스아이까지 에어 컴프레셔가 장착되어 야외 활동 시 자전거 튜브나 타이어 공기 주입이 가능하며 만 오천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외장형 보조 배터리로 사용 가능합니다.
썬루프 없는 모델.
또한 십 리터의 넉넉한
요즘 다시 말씀드리지만 쌍용을 먹여 살려주는 자동차입니다.
보강성, 경량화, 연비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자, 토레스 한번 앉아볼게요.
언제 어디서나 편안함을 강조하는 아웃도어 캐주얼 브랜드 하이드하우스.
공조기에 대한 범위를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디지털로 이쪽으로 빼놨네요. 오토 홀드도 이쪽에서 개입이 들어가고 사륜에 대한 differential lock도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네요. 기어 노브의 방식이 조금 그 아날로그 스타일이긴 한데 이런 면모가 이제 가격적인 측면에서 승화가 된다면 괜찮은데 결코 싼 가격은 아니라는 거죠.
곧이 함께할 것입니다.
아, 여기가 조금 분산되어 있는 게 좀 산만하기도 합니다. 로고는 좀 태극기를 의미를 하나요? 스피커 마감 여기가 굉장히 오돌오돌합니다. 요추도 있고요. 한국 타이어를 쓰고 있네요. 자, 토레스 전기차예요. 저거는 저번 시간에 한번 영상 보셨겠지만 인기가 많은 이유는 다른 차종에 비해서 일단 가격도 착하고 생각보다 실내도 크고 엔진 성능은 좀 떨어지긴 하나 그래도 쌍용에 대한 어떤 애국심을 갖고 있, 그러니까 쌍용이라는 게 애국심은 아니지만 여러분, 우리 현대 기아자동차 그리고 삼성차가 있잖아요. 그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선택지가 수입차 아니면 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면모에서 본다면은 어찌 보면은 저도 쌍용 굉장히 응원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잘 됐으면 좋겠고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선호를 하는 것도 사실이죠. 여기 전기차도 있지만 전기차의 가격은 다소 비쌉니다. 절대 저렴할 수 없고 쌀 수가 없죠. 근데 이 차량이 안고 있는 거를 아직까지 어, 못 믿으신 분들은 이제 내연기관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보시면은 측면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뒤에 A, B, C, D 필러까지 떨어지는 범위가 생각보다 그 묵직한 느낌이 훨씬 더 기존 토레스보다 좀 강한 느낌이 듭니다. 약간 험비 비슷한 느낌도 들고 이거 인기 정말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대박 예감이고 대박 조짐입니다. 기본적인 사이드 스텝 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와, 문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야, 지금 문을 열어주셨는데 실내의 어떤 범위는 그 전기차 요즘 트렌드가 사실 그 비슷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아이오닉 식스랑 아이오닉 시리즈 보셨잖아요. 그 비슷한 어떤 노멀한 그 흐름은 그대로 따라가는 것 같아요. 어, 뒷좌석이 좀 궁금하긴 한데
오늘 메인 카드는 지금 다 무광이라서.
선생님 죄송한데 뒷좌석도 한번 열어봐 주실 수 있겠습니까? <laughs> 네.
실내를 보시면 실내는 훨씬
뒷좌석, 예.
한 번만 열어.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뒷좌석
예.
이거 스텝 여쭤보니까 스태프분이 열고 닫아.
감사합니다.
뒤에까지 오픈해도 상관없고 트렁크는 아예 안 트렁크는 뒤에 다른 거랑 똑같은 디자인이라 다른 거 참고하시면
트렁크는 안 되고. 아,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진 부분은
아, 그래요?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시면요. 공간 많이 넓네요. 와, 그 레그 공간도 크고 풋 공간이 궁금하긴 한데 매트를 깔았다고 뭐 특별히 많이 올라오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자, 도어의 전체적인 범위도 그렇고, 어, 어우, 더 되네요. 어우, 각도도 생각보다 많이 오픈이 되니까 여러분 진입에 대한 범위도 영역을 넓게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개방감 좋네요. 사실 아까 선생님께서 열어주셨을 때 조금 개방감이 적어서 걱정했는데 어, 그런 면모를 볼 수 있고, 트렁크 공간은 기존하고 토레토랑 똑같다고 하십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블라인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썬팅하고 이런 범위를 조금 여러분들 감성에 맞게끔만 조절 잘 하시면은 훌륭한 범위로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자, 요추 지지대 비롯해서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고, 나머지 범위들은 여러분들 충분히 생각을 하셔서 전기차인데, 그리고 쌍용차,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그 현대 기아도 훌륭하지만 쌍용도 다시, 아, 물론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서운할 수 있겠지만, 그런 면모에서 어, 저는 더 잘 됐으리라 생각이 돼서 한, 한 표를 던지면서 응원을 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여러분, 디펜더를 제가 운영, 운행을 하지만 이 본넷 쪽에 그, 그 얼어, 그 약간 그 패드가 있거든요. 그 패드의 어떤 범위가 얘는 손잡이로 되어 있는데 그 손잡이 범위가 조금 특이하긴 하네요. 발로 밟고 올라가는 그런 범위보다도 그런 것도 또, 어, 또 실용적이지 않나 또 생각이 되네요. 자, 오늘 이렇게 쌍용 자동차를 한번 살펴보면서 제가 이쪽에 있는 에프백 컨셉카를 통해서 영상을 한번 시작을 했고 가볍게 한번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